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볼좀 만진놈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구월 십일일 프로토 구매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이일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구월 십이일 메이저리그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보스턴의 경기입니다. 시카고는 우투수인 딜런 시즈가 선발 등판합니다. 직전 등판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을 내줬지만 이날 경기 전까지 열 경기 연속 삼 실점 이하만 내줬을 정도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화이트삭스는 직전 경기에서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연패를 탈출했습니다. 최근 들어 마운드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인 시즈 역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좋은 타격감을 선보이며 좋은 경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스턴은 선발이 미정입니다. 불펜데이로 나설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직전 경기에서 다섯 명의 불펜을 사용했습니다. 다섯 명의 선수 모두 많은 투구수를 기록한 만큼 이번 경기에서 불펜 운영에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스턴은 직전 경기에서 삼 대 사로 패하며 연승에 실패했습니다. 타선이 폭발하고 있지만 마운드가 흔들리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육 점 사에 달하는 만큼 화이트삭스 타선을 공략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 화이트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보스턴은 최근 들어 마운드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화이트삭스의 최근 타격감이 나쁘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 보스턴 마운드의 약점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시즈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역시 화이트삭스의 우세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구월 십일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미네소타와 캔자스시티의 경기입니다. 미네소타는 우투수인 마이클 피네다가 선발 등판합니다. 직전 두 번의 등판에서 오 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조기 강판당했을 정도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일삼을 기록하고 있는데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에서 사 대 육으로 패하며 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두 경기에서 단 오 점에 그쳤을 정도로 타선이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네다의 컨디션도 좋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 고전이 예상됩니다.
캔자스시티는 우투수인 브래디 싱어가 선발로 나섭니다. 직전 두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직전 등판에서 볼넷을 단 한 개도 내주지 않았을 정도로 제구가 좋았습니다. 캔자스시티는 직전 경기에서 육 대 사로 승리하며 연승을 달렸습니다. 두 경기에서 모두 육 득점을 올렸을 정도로 타선이 살아났습니다. 특히 경기당 일 점 사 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피네다를 상대로 승리에 필요한 득점 생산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번 경기 캔자스시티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미네소타는 타선이 최근 들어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런포가 터지지 않고 있다는 점도 아쉬운 만큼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싱어를 공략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캔자스시티가 우투수를 상대로 최근 다섯 경기에서 타율이 삼 할 사 리에 달할 정도로 강했다는 점도 캔자스시티의 우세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이상으로 메이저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